어두운 밤 창밖을 바라보며 담배 연기를 뱉어냈다. 불빛 하나 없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나는 무언가 스멀거리는 기운을 느꼈다. 그것은 마치 보이지 않는 손길이 나의 영혼을 갉아먹는 듯한 느낌이었다. 나는 불안감에 휩싸여 집안을 서성이며 라디오를 켰다. 지지직거리는 잡음 속에서 기상캐스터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오늘 밤 태양풍의 영향으로 자기 폭풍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태양풍, 그 단어는 나의 뇌리에 깊숙이 박혔다. 과학 시간에 졸았던 기억 저편에서 태양풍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짧은 설명이 스쳐 지나갔다. 왠지 모를 불길한 예감에 나는 창문을 굳게 걸어 잠갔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상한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집안의 전등이 깜빡이고 라디오에서는 정체 모를 노랫소리가 흘러나왔다. TV 화면은 지글거리는 잡음으로 가득 찼고 나는 마치 세상과 단절된 듯한 고립감을 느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알 수 없는 존재의 기척을 느꼈다. 차가운 숨결이 목덜미를 스치는 듯했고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나를 지켜보는 듯한 기분이었다. 문득 창밖에서 섬뜩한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을 보았다. 그것은 사람의 형상을 닮았지만 기괴하게 일그러져 있었다. 공포에 질린 나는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입안에서 맴돌 뿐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그림자는 점점 더 가까이 다가왔고 나는 공포에 사로잡힌 채 눈을 감았다. 다음 순간 나는 알 수 없는 공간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눈을 떴을 때 나는 낯선 풍경 속에 서 있었다. 붉은 오로라가 하늘을 뒤덮고 있었고 기괴한 형상의 그림자들이 사방에서 나를 에워쌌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태양풍은 단순한 기상현상이 아니었다. 그것은 어둠 속에서 숨어있던 존재들을 깨우는 세상의 균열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 균열 속으로 떨어진 것이다.